약간 이랬는데.
저기 많이 계시네. 나 올라가.
네,
이건 아니다. 어, 잠깐만. 옆에 뭐 있어? 루이스.
안 돼.
고맙습니다. 아니 나 간 봐주려고 난간에 떨어지려고 했거든.
어, 어림도 없지?
아이씨 그냥 얌전히 번지할 걸. 아, 저떤 놈을 살리겠다고.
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
<laughs> 돈도 까고 챙겨.
이번은 줘야 될 듯?
Oh shit.
조심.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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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반드시
더블 킬 나오면서 위험할 뻔했군요.
공격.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폐하.
와, 또 한 명을 죽였다.
今こそ自分の大切なものを死んでも守り抜くとけ。第八問。
선생님! 선생님! 어째서 그런 선택을 하신 거예요? 어째서.
인생 무상.
엘리 꺼냈어! 엘리 꺼냈어!
기한도 빠졌어요.
오십팔 퍼센트 싫어하자.
아, 궁 맞추고 먹었다.
바이러스도 때렸는데? 앞에 둘, 둘 누워있거든? 얘들아, 살려줘! 빨리 하자! 테러 개피.
게임이냐?
방금 어떻게 된 거죠?
게임이냐? 어?
닉 돌아가, 빨리 돌아가. 어, 돌아가.
안 돼.
死んでやがる。立ったまま。白ひげシス。
모래맨.
모래맨.
모래맨. 아,
포기했다, 모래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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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숭고한 희생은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이퍼.
원은이? 혹시 나한테 화났니?
여기 딜러 세 명이야.
응?
어, 뭐야 이거? 피복쪽 가야서 이인공.
나이스.
아까 말한 대로.
안돼, 이러지 마.
제 말이 사실일 걸로 됐네요. 아, 아, 왜?
아이, 미친듯이 틀리면 왜 안 돼? 아.
대피해요.
A few inches later.
아! 지지도 없지 진짜.
저 호랑이 잡기로 피했는데.
저놈 잡아라!
애들 원캐들 딸피였는데 아깝다.
라이언도 딸피인데?
네, 라이언도 딸피.
샬롯. 아, 십팔 렙이구나. 오, 샬롯 노티 이러려다가 십팔 렙인 거 보고 당황했네.
라이언 딸? 라이언 컷?
핵 떨어진다.
우리 얘기야, 우리 얘기.
우리 웨슬리 있었어? 우리 웨슬리 있었어?
개 너무하네.
개 너무하네. 다이무스 이거 마스터 맞아?
몰라, 아닌 것 같아.
이걸 와도 누나를 긋겠다고.
물약 중인 것 같아.
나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너무 다급했어.
어, 방금 그 발언 저와 상관이 없었습니다. 와, 우리 웨슬리 있었어. 와.
넌 밥 없어?
내가 제일 많이 먹어야 되는 사람 아닐까?
분명히 시작할 때 <laughs> 인석이가 나한테 자기 웨슬리 들었다고 빨리 필플 클립을 꺼내라 했던 것 같아.
와, 솔직히 솔직히 너무 나빴다 방금.
진짜 나빴다.
뭔 일 있었어요?
우리 웨슬리 있었어라고 앵무가 그러더라고.
그래서 저, 저 방금 너무 다급해가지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는데 <laughs> 자체가 없었잖아요.
아. 아, 그런데도 진짜 막 누가 웨슬리 있냐고 그러더라고. 너무한 거 아니냐? 와.
아.
아, 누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와, 누가 그랬냐. 그러니까 앵수야, 그치?
아, 그러게 말이야. 형 누가 그랬는지 알아?
아, 나도 잘 모르겠어. 앵수야, 넌 어떻게 알 것 같아? 알고 알 것 같은데 너는?
아, 진짜? 내가 안다.
어어어.
알면은 그럴 리가 없.
그러니까 어떤 배은망덕한 녀석인지는 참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밥도 제일 먹어야 많이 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와, 이거 뭐야.
<laughs> 상대할 가치가 없습니다.
공 오 초.
실을 때려.
그 루시 때려드렸어.
오, 나이스. 잘 빈대, 진짜 잘 빈대.
최면이에요 아직.
아이, 저, 저 양반이 진짜.
왜 양반? 어, 어, 어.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어, 내가 봤어.
어?
어서 와.
여러분 너무 멀리 나가지 마세요. 멀리 여기까지 나가면.
아센이 먹어가지고 여기 있네요.
최면도 있고 기절도 있고 우리 누나 고생이 많네.
뛰어오자마자 참교육 당했어. 개불쌍해.
멍청한 맞아야지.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어, 뭐야. 알이 맛있다.
쟤 근데 전판 전판 걔야.
어, 전판
존나 짧아.
전판 오타.
배터리 존나 짧아.
한번 쳐. 아무도 없네.
해만 난 연금 먹고 갈게.
개맛있다.
뭐야
뭐야 얘 또. 와, 휴톤까지 있어 얀.
아, 난 죽었어.
어?
어, 살았누.
어, 아니다, 살았, 살았. 나 도망가.
와우.
안 돼, 잡혀.
살았다고 얘기하니까 죽잖아. 야, 그런 flag 얘기하지 말라고. 나까지 죽었잖아.
아니, 방금 전에
이것만 끝나면 그녀에게
완벽하게 여기에 네가 뒤로 왔을 때 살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오케이?
아니
이것만 끝나면 그녀에게
어, 어떤 느낌이었냐면 드렉슬러 궁에서 한 대 맞으면 죽었는데 끝난 거예요, 그 궁이. 그리고 오, 살아냈는데 윤학 떨어져서 죽었어요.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개소리가 flag 뿌려서 줬음 이거.
세게
아, 이거.
이걸 내 탓을 한다고?
아, 개서가 정말.
오케이, 일선 트랙 보여준다 내가.
아, 조졌다.
좋아, 삼선 루이스 보여준다.
아, 다 flag 세워요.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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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g 세워요. 절대 세워 flag.
안 돼.
다들 똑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은데. 뭐 이거 뺏어 먹고 싶은데 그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비비.
뭐야?
어딜 가?
내 거.
안돼.
아, 나 헤더레이더가 나야.
보다레다. 코야 잡았어.
들어가 들어가.
다 죽여.
아님이 들어가 있다. <laughs> 나 역공도 끌었다.
제 돈에나.
야, 제 돈은 안 된다.
제논 안 된다.
안 된다.
아, 제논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로이스
계속 계속이 사람인가? 이상하다.
야, 아, 아 맛있다.
니가 사람이야? 니가 사람이냐고.
루이스
마지막 더라.
미치겠다.
이 맛이지.
이인공, 이인공인데 죽겠다.
너무 점수 계속해서 피가 없어.
개새끼야.
오, 앵수 나이스. 도망쳐, 앵수.
야호! 뭐야, 저 새끼 조유다. 조유다. 조유다.
아, 불쌍해. 밟아, 밟아.
아, 겁나 웃기네 다이몬스.
너, 너희 새끼 조유.
질풍참.